안에 한참
꽃이 좋아요?
뿅. 아, 얘가 만생종 레드리버라는 건데, 사실은 여기 있어가지고 일부 피어가지고 그만 올해는 그만 피는 갑다 가지고 고온실에다 놨더니 2차로 꽃이 왔어요. 얘가 원래 만성종이거든요. 늦게 오는 건데, 얘 이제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또 올라오고 그러는데, 자 얘도 스노우 페어리인데 꽃이 1차로 다 졌거든요.
뒤에도 있어요.
하나는 폈거든요. 이런 데가 다 꽃인데 그 마디마디에 안 피었던 자리에 지금 피는 거가 또 수백 송이에요. 요 밑에 나오고,
어휴, 그러네. 여기 밑에는 나도 지인 받네.
이 밑에 나오고. 그래서 얘가 지금 다른 거하고 달리 밑에 신화가 안 나왔잖아. 신화가 안 나와서 생생장을 계속 하는 거야.
그러게요.
이제 신화가 이제 비치는 거야. 어떤 요인에서든 간에. 그러니까 얘가 나이도 많이 먹은 애지.
네.
작년에 우리가 그 샘플 하나 남겼던 아이. 그리고 오늘은 또 태안 가가지고 요즘에 여러분들 이제 카틀레아가 마땅히 팔 게 없어가지고 좀 또 미니 퍼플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미니 퍼플이 요번에 가져온 거는 밥이 조금 층화가 나고 이렇게 한 송이인 것들은 그런 것들은 이제 18,000원에 드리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밥이 좋고 그런 애들은 그래도 그 아무튼 송이, 그죠?
아주 아주 작거나 한 송이 있거나 좋은 거. 두 송 이상.
송이가 두 송이 아니고 꽃대 밥이 좋은 애들은 25,000원. 그리고 이제 트롬니아가 이제 끝날 때쯤이죠. 예, 저희 이제 좀 남은 것들, 이런 것들은 그나마 꽃 보시라고 그냥 8,000원에 밥이 아주 작아요. 밥 생각하지 마시고 꽃 여러분들이 한번 길러보신다 해가지고 8,000원. 그 다음에 요거 12,000원 팔았던 건 요거는 10,000원. 그 다음에 이제 밥이 많은 애들, 밥이 조금 괜찮은 애들은 아니면 꽃대가 이렇게 두 대 있다든가 이런 것들은 15,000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
꽃도 괜찮고.
트롬니아는 8,000원, 10,000원, 15,000원이 있다.
트롬니아는?
그리고 사실은 이제
이거 먼저 트롬니아는 뿌리가 원래 안 좋으니까 특히 지금 꽃 있을 때는 뿌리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뜯어보고 없어도 얘는 안 죽지?
얘네들은 워낙 잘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작을 좀 했었으면 좋겠고, 나무 화분에다가 이제 저희도 테스트를 좀 이제 금년도 이제 나무 화분이 이제 생겼으니까 할 건데, 그렇게 심어서 이제 잔뿌리가 이렇게 내리게끔 그렇게, 얘는 뿌리가 없어도 잘 꽃 피우고 잘 자라는 애입니다. 지 품종 자체가 지금 두툼한 애들입니다. 예? 저거 한번 더 보여드리긴 또 이것도 상처 내야 되니까 그럴 필요 없이 여기 완전히 거의 그 직각삼각형이에요. 그 골이 없어요.
얄팍하지 않다.
얄팍하지 않다. 그리고 제가 아산 에어플랜트를 갔는데, 이거를 누가 그 주문을 해서 제작을 해놨다. 그래서 안 주신다고 그런 걸 제가 달라고 그랬어요. 요거 3만원이면 대박입니다. 사실은
꽃이 맺혔어요.
진짜? 꽃도 있어?
응, 꽃 맺히기 시작했어.
꽃도 이제 맺히기 시작했고, 꽃이
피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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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맺히기 여기는 이제 지금 이렇게 일부 좀 지기도 하고, 그래서 향기가 아주 정말 좋죠. 이걸 사보신 분이 또 우리 요새 그 구독자분이 또 사달라고 그랬는데, 아무튼 밥이 풍성합니다. 엄청 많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전시회 한다든가 이렇게 어디다가 무슨 행사 있을 때 이 틸란이 비싸도 이렇게 그 공간을 꾸미는 디스플레이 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썼거든요. 아, 오늘 진짜 이거를 못 꺼내드렸는데, 우리 아산에서 우리 그 신사장님이 이 카페 하는데 요거를 권해드렸어야 되는데, 일부러 오셨는데 이제 생각나네.
아, 얘네들은 물을 잘 주셔야 돼요.
그러니까 공중습도니까 요거를 요대로 담궜다 뺐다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, 자, 요 정도면은 약간 그늘에다 놔도 얘가 다 죽는데도 꽤 오래 걸려요. 진짜로 한아름이 한아름. 그래서 제가 그 형님도 잔뜩 가지고 계셔. 그래서 팔 거예요, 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집 문제집 있죠. 어제 내가 정말 놀랬는데, 예? 그 이제 뭐 진짜로 당진 풍란 농장에 그렇게 많은 꽃이 있는 걸 저도 처음 봤는데, 아무튼
간혹.
꽃이 너무 화려한데 이런 것들이 소비자들한테 갈 거예요.
핀 거 있어요?
아마 우리 그 당진 풍란 농장 사장님도 볼 건데, 이 소비자들한테 가야 되는데 가격을 고집하고 좋은 물량 고집하고 이거는 아니다. 이거는 내가 공개적으로 본인한테도 얘기를 해요. 제발 그렇게 하지 말라, 그렇게 하지 말라. 왜냐하면 그래야 본인도 살고 이 난시장이 살아요. 그 좋은 꽃들을 왜 본인만 <laughs> 가지고 있냐고, 소비자들한테. 그러니까 그동안에 몇십 년 동안 고생하고 원가 생각하고 이런 면이 있겠지만, 아무튼 요거는 지금 간혹 중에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오래돼서 여러 개 중에서 이게 분갈이를 워낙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 수태는 의미가 없고 여긴 또 붙었네. 아무튼 안 붙은 애들 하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6만원 스페셜만 또 가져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밀토니아를 몇 분이 찾아서 그 집에도 이제 밀토니아가 이제 피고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세 대 중에 한 대나 두 대는 피었고, 이렇게 또 밑에 올라온 애는 아직 반 정도는 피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레드는 18,000원에 좀 저렴하게 드리고, 핑크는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나마 2만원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
18,000원.
그래서 핑크도 지금 꽃대가 두 대인 것들로만 최대한 골라왔어요.
두 대만 2만 원이에요, 핑크가.
예, 두 대. 예. 아무튼 이렇게 오늘 해가지고 간단하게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그 아산 이게 에어플랜트 갔는데, 이게 그 자꾸 이렇게 발전한다라는 느낌.
멋져 보여?
그래서 이게 코코넛 하나만 살라고 그래도 우리가 얼만데, 거기다가 이렇게 이제 그 심었는데 이게 그 뿌리 같잖아. 응? 영락없이 뿌리 같잖아요.
멋있잖아.
그래서 이렇게 연출을 하는 거가 멋있다. 그래서 마치 갔는데 이제 주문 생산했길래 내가 가져왔어. 그래서 안 준다는 걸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거는 곁에 하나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뿅 하겠습니다.
그리고 택배 얘기해 주세요. 택배.
택배가 사실은
더 보내고 싶은데, 물리적으로
진짜 어제 오늘 해가지고 우체국도 풀로, 그 다음에 저희 그 계약 택배가 두 군데인데 두 군데 다 물량이 넘쳐서 이제 좀 어려울 지경인데, 저희가 그동안에 이렇게 그 합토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공급을 못 해드리다가 이제 갑자기 해드리니까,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그 토분은 정말
부피들이 이번에 워낙 커서, 늦어도 수요일까지 다 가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토분은 최대한 포장을 했으니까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그리고
전화가 막 오네. 아버지 또 찾네, 누가.
지금 어제 우리 저 마님이 붕어 이만한 거 한 마리 잡고, 내가 나 혼자 갔을 때 붕어 잉어리 70cm짜리 잡았는데 어제는 꽝 치고 왔습니다.
아니면 낚시 얘기를 이렇게 해요?
꽝조사. 예, 알겠습니다.
아유, 이거, 야, 이런 거다 보여줘요. 다운메리. 다운메리도 이거 꽃을 한번 보여드려. 이거 아빠, 이 향기 맡아봤어요?
나는 개코가 아니에요.
아, 이 향기가 안 나요? 예?
우리 공주에서 계속 전화 주신.
아, 이게 다운메리. 향기 나요. 네, 고맙습니다. 어? 아니, 미니 퍼플도? 응. 줘. 미니 퍼플. 얘는 두 개 나온 게 하나 있었네. 네, 고맙습니다. 뿅.